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나TV의 나나입니다. 오늘은 화분텃밭에 고추모랑 토마토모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풋고추는 15뿌리고요. 일반 토마토 10뿌리, 그리고 청양고추 10뿌리 이렇게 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심고 있는 모종이 청양고추입니다.
모종을 일단 심고 나서 너무 지금 햇빛에서 시들까봐 일단 물을 한번 주고 고추대를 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군데군데 상추도 다시 이식 작업도 같이 해주었습니다. 먼저 화분에 있던 거는 여기 한번 비춰 주실래요? 벌써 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겨우내 잘 보관하고 있다가 지금 고추대를 꽂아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왜 이렇게 모종이 많아서인지 더 넉넉해 보이네요. 고추대가 없어가지고 나무까지 꺾어다가 임시방편으로 지금 묶어주고 있어요. 드디어 이렇게 고추모하고 토마토모를 심었습니다. 기둥도 다 심어주고 중간에 상추모도 다 이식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그래도 뒤늦게 심은 거라 꽃대들이 올라온 것을 사가지고 왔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토마토 원래 기존에 있던 거에 꽃대도 올라오고 더 풍성한 화분텃밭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